자, 시흥에 도착했습니다. 도나도넛 왔습니다. 배곧 도나도넛에 왔습니다.
그 찍는 거 있잖아요.
음.
작게만 나오더라고요.
아, 있어.
한 88? 정도.
반죽을 안 쳐줘서. 네가 밀기를 너무 많이 밀어.
제가 좀 이거요?
아니, 밀기를 너 너무 오랫동안 민다고. 그러니까 반죽이 탄력이 생겨가지고 저렇게 쪼그라드는 거지.
네.
아무튼 다 이제 쌀로 갈 거고, 먹물도 다 쌀, 무슨 쌀, 무슨 쌀, 다 쌀 다 첨가해서 할 거야.
네.
너 쌀 반죽 되게 어렵다.
쌀 반죽이요?
일반 밀가루 반죽 다르다. 다 그러구만, 빵이. 너 이것만 그러면 안 이뻐. 요 위에도 그러고. 아, 저거 진짜 발전의 기미가 하나도 안 보여. 아, 이거 진짜 이거 도넛 업계에서 이거 퇴출을 시켜야 되지. 물 얼마나 넣냐?
저 플레인이요?
어. 물 420?
아니요. 더 넣어요. 요즘에 460 정도 나요. 한 440 정도 붓고 그 다음에 그거
아, 저거 진짜. 잘 좀 해봐, 좀. 아, 이게 뭐냐, 이게 진짜. 이제 제품 다 바꿀 거야.
싹 다요?
싹 바꾸고, 뭐, 토마토 같은 거 넣고 반죽을 할 거고, 이제 완전 진짜 건강 도넛으로만 할 거야.
어, 응.
아이들이 먹을 수 있게끔. 아이들한테도 좋은 도넛, 그래서 건강 도넛.
응,
지금도 건강한 도넛인데, 지금보다 한층 더, 진짜 말 그대로 건강한 도넛.
업그레이드 시켜.
반죽도 토마토로 치고,
응.
뭐, 진짜 좋은 재료로만 다 할 거야. 그래서 건강하게, 쌀 도넛 다 쌀로 갈 거고, 이제 바뀌지 않으면 오래 못 가. 그래서 내가 이거를 분위기를, 쌀 도넛 분위기를 트렌드를 띄우려고 그래, 지금.
음,
그러니까 싹 바뀌고, 이제 밀가루 안 쓸 거야.
네네네.
토마토 쌀 도넛, 무슨 도넛, 무슨 쌀, 무슨 쌀, 현미, 흑미, 싹 바꿀 거야, 이제. 이제 먹물 이런 것도 안 해.